이게 프로야 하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타격이 심각하게 무너졌습니다. 예전에도 타선이 약하다는 얘기는 있었지만 이번 시즌은 차원이 다릅니다. 2025년 시즌이 개막한 지 아직 한 달도 되지 않았는데요. 벌써부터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에도 꼴찌냐는 자주 섞인 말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한화 타선은 침묵이라는 말로도 부족할 만큼 조용합니다. 무기력이라는 표현이 더 정확하다고 해야 할까요? 3월 25일 LG 트윈스전에서는 에르난데스에게 7이닝 동안 단 1안타, 바로 다음 날엔 임찬규에게 9이닝 동안 겨우 2안타, 4월 4일 삼성 원태인과의 경기에서도 역시 7이닝 2안타, 그리고 4월 6일 경기에서는 레예스를 상대로 7이닝 1안타, 이렇게 4명의 선발 투수에게 총 27이닝 동안 6안타에 그쳤습니다. 이쯤 되면 상대 투수들이 잘 던졌다기보다는 한화 타자들이 너무 못 친 거 아닐까요? 더 놀라운 건 이게 일시적인 일이 아니라는 점인데요. 2025년 4월 6일 기준으로 한화는 13경기에서 4승 9패를 기록 중입니다. 리그 꼴찌죠. 근데 단순히 순위만 꼴찌인 게 아닙니다. 팀 타율이 1할 6푼 9리입니다. 지금 10개 구단 중 유일하게 1할대를 기록 중인데요. 이건 시즌 초반이라도 너무 심한 수치 아닐까요? 더 걱정되는 건 상대가 강한 투수일수록 한화 타자들이 더 작아진다는 겁니다. 에르난데스, 임찬규, 원태인, 레예스 강력한 투수들에게는 거의 손도 못 대는 수준인데요. 경기 내용만 보면 상대 투수들이 한화전만 되면 아, 오늘은 좀 편하겠다 싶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흐름은 단순히 초반 컨디션 문제로 넘길 수 있는 수준을 이미 벗어났다고 보입니다. 보통은 시즌 초엔 몸이 덜 풀렸다거나 날씨 핑계를 댈 수 있지만 4월 초면 이제 그런 핑계도 점점 설득력을 잃기 시작하거든요. 야구는 기세의 스포츠인데 이렇게 초반부터 기세가 죽으면 그게 그대로 선수단 분위기로 번지고 팬들의 기대감마저 사라지게 되죠. 지금의 이 흐름을 단순한 슬럼프라고 부르기엔 너무 위태로운데요. 한화는 안 되겠다라는 말이 점점 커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선수들 멘탈도 흔들리고 결국 악순환이 반복되겠죠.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이건 단순히 타격감 문제일까요? 아니면 다른 문제가 있는 걸까요? 한화 이글스가 원래 시동이 좀 늦게 걸리는 팀이다. 이런 이야기 팬들 사이에선 예전부터 있었죠. 시즌 초반에 좀 부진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올라올 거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요. 올해는 그 느린 시동이라는 말이 변명처럼 들릴 정도로 상황이 심각합니다. 경기를 보면 타선 전체가 거의 얼어붙어 있기 때문이죠. 볼넷은커녕 타격 접근 자체가 너무 소극적이고 공 하나하나에 주눅이 들어있는 느낌이 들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한화는 이상하게도 강한 투수만 만나면 작아집니다. 심리적으로도 위축되어 있고 대응하는 전술도 정체되어 있는 느낌이죠. 그리고 10개 구단 중 유일하게 1할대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회복세가 보여야 희망이 생기는데 지금은 경기마다 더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팬들 입장에선 불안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리고 이런 흐름은 선수 개인을 넘어서 팀 전체 분위기에 영향을 줍니다. 나는 못 쳐도 남들이 치겠지라는 믿음조차 무너지기 때문이죠. 이로 인해 타석에 들어선 순간부터 어떻게든 살아남자는 수비적 타격이 반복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 점점 더 공을 기다리지 못하고 스스로 무너지는 스윙이 나올 수밖에 없죠. 사실상 지금 상황은 타격감이 문제가 아니라 타격 마인드셋 자체가 무너져 있는 것이 아닐까요? 이걸 단순히 특타 몇 번으로 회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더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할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한화의 지금 문제는 팬들이 눈으로 보기에 너무나 명확합니다. 그런데도 구단 내부에서는 뾰족한 조치가 없어 보이는데요. 과연 이 상태로 계속 시즌을 끌고 가는 것이 맞는 걸까요? 이쯤 되면 단순히 선수 개인의 컨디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구단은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하죠. 지금은 기다리거나 참는 시기가 아니라 판을 흔들 결단이 필요한 때인데요. 우선 타순부터 과감하게 재정비해야 합니다. 지금 중심 타선의 타율이 1할 6푼 5리밖에 안 되고 있죠. 한 시즌 내내 그랬다면 모를까 시즌 초반부터 이 정도라면 심각하다고 봐야 합니다. 이럴 때는 컨디션 좋은 하위 타자들을 상위 타선으로 올려서 분위기를 바꾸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죠. 성적이 좋은 선수를 위로 올리는 건 당연한 결정인데요. 괜히 고참이라서 주전이라서 그대로 두는 건 지금 한화에게는 독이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2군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퓨처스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선수들을 지금이라도 과감하게 1군에 올려야 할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죠. 한 선수가 현재 2군에서 타율 4할 8푼 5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정도 성적이면 기회를 줘야 한다고 보이는데요. 팀에도 자극이 되고 기존 선수들에게도 경각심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죠.
지금의 1군은 너무 정체되어 있고 그 안에서 서로 자극도 없고 경쟁도 없어 보이는데요. 이럴 땐 외부 자극이 효과를 볼 수 있죠. 그리고 멘탈을 살리는 코칭이 절실합니다. 요즘 한화 타자들 보면 타석에 들어서도 적극성이 안 보입니다. 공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피하려는 느낌인데요. 이건 기술보다 멘탈이 무너졌다고 볼 수 있죠. 어차피 못 치겠지라는 생각이 깔려있는 상황에선 아무리 타격 훈련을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문 멘탈 코치의 개입이 필요한데요. 타자들에게 다시 자신감을 심어주고 경기에 대한 집중력을 높여주는 심리적 서포트가 절실해 보이죠. 특타 시스템을 가동할 필요가 도 있어 보이는데요. 지금은 비시즌보다 더 혹독한 훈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루틴대로 연습하고 끝내는 수준으로는 절대 회복이 안 되죠. 전담 타격 코치를 붙여서 문제점을 빠르게 진단하고 수정할 수 있도록 맞춤형 훈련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구단 차원의 시스템 개입이 필요한 때입니다. 지금 그대로 간다면 4월도 끝나기 전에 시즌 전체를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한화는 언젠가는 치고 올라간다는 믿음이 있었던 팀인데요. 지금은 그 믿음조차 무너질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물론 아직 시즌 초반입니다. 변화하기에 너무 늦은 시점은 아니라고 보이는데요. 바로 지금이 가장 중요한 기로가 아닐까요? 이대로 아무런 조치 없이 시간만 보내면 올해도 결국 언젠가는 좋아지겠지라는 말만 반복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지금 특단의 조치가 이루어진다면 예상 못한 반전 그리고 팬들이 원하는 다시 살아나는 야구를 보여줄 수 있을지도 모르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